거참, 거. 트르트트트트 비켜봐 비켜보소 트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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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빠따따따 뭐 어쩔 거야 경찰인데 어서 오세요. Oh yes. 그래 yes. 아야. 왓지롱. 이게 뭐 하는 CTOS라고? Hey wrench, I see you. Marcus, you have the rare pleasure of <my> demolition master in his natural environment. Now the thing about these crazy mafia hooligans, they're always stocked up on the best boom boom ingredients. And I've thrown a little of my own magic 음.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음 직찬이죠 브라바스카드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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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마피아들 보스가 보내는 뭐냐 보스집 같은거 아니야 그러면 아 관, 관심을 끌어달라고 관심 끄는 거좋지 c a 어, n 아아닙아닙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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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어함 어함. 레레 드디어, 왔군! 는 흠. 흠. 예, <laughs> 음, 뭐야? 911, what is your emergency? Yes, I'm not done. I'm not d o n 요 I'm not done. I'm not done. 근데 뭐야? 죽이면 안 되는 거였나어 죽이면 안되는건가봐 뭐지? 죽이면 안됐나봐안 돼, 안어안 돼, 하지야 야야야 안야안 돼, 안 경찰이었니? 경찰이었네. 아, Here goes. 차량을 획득하십시오. 아, 차량을 획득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에 에헤, 에헤, 에헤. 뿌. 제한 시간 내에 브라트바 구역을 드라이브 하십시오. 케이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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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o a w 쏘면 안 돼. 좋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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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20초 나네어어 어. 어, 어, 어. 잠깐만요, 20초 밖에 안 남았잖아. 아, 하나 통과할 때마다 그거구나. 아, 나또찐네총 졸라 못쏴 야, 니네 그렇게 못 사가지고 <laughs> 경찰 아저씨. 아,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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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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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씨, 버려 멈춰 멈춰! 아니야 차야 no, 멈춰 이거 DLC여 이거 DLC도 가격 좀 나올 텐데 <laughs> 뭐지? 뭐지? 뭐야? 실패야? I can't believe I'm doing this to myself. Here <laughs> goes. 안 되겠군. 어 아니야. 아잘 시간 나네. 뿌. 어리석은 것들. 이번 한 번에 끝냅시다. 비켜, 비켜, 비켜. 뭐 하는 짓이야? 길거리 이렇게 막고 있고. 이게 2만원인가? 아마 DLC가 아마 그럴 겁니다. 근데 저는 그 시즌 패스 세일할 때 2만원으로 산거 가지고. 음 d l 씨 개별 가격은 2만 원인가 좀 그럴 거예요 아마 시즌 패스 사서 이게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 정확한 가격을 모르겠네 시즌 패스로 해가지고 한번 알아봤어야 되는데 뭐 하는 거니? 아, 아 요즘 목감기 걸려가지고 <laughs> 말이 잘안 나와. 어, 어. 가자. 어? 이번 한번 끝냅시다. 지겹 지겹게 막 계속하지 말고. 뭐 하는 거야? 한 바퀴 돌고요. 니네 기록도 위조해주시고음 좋아. 이렇게 해봐서 와우 와와와왜 이렇게 총을 많이 쏴대? 어, 그럼 안 되지. 오오 오. 오, 오. <laughs> 우회전. 아 차로 계단을 올라가라니. 씨. 와 와. 아 미친 거 아니? 켜 어디가 꼴이야 근데 진짜로 어디가 꼴이지 근데? 이 언제까지 이거를 야나 지금 해킹하러 와가지고 지금 운전만 하고 있거든? hear you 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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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만 하고 있잖아, 지금. 오우, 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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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우. 우회전. 아, 직도 버퍼링 심한가? 3000으로 내렸는데. 어 심지어... 뭐지? 어! 넙, 넙, 넙. 넙! Okay. Marcus, we're done setting up here, but I have one last thing for you. I was creeping through the messages in this Rafa heard them talking about a private boat on the water. Boat got got to you mind with all sorts of illegal narcotics. I think it's worth stealing. That'll piss him off. I call dibs. Uh, no. But we should sink the damn thing. Nah. Oh, Won't no. that kill the fish? We don't want to kill the fish. Marcus, grab the boat and bring it with you. We'll leave it for the police, courtesy. Woohoo! Right Marcus, grab the boat and bring it with you. We'll leave it for the police, courtesy of Dead. Team. That'll get the heat off our uh, we'll uh, uh, backs. Uh, uh. uh. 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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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Ah! Ah! Okay okay okay. 아, 차라리 깔끔하게 이렇게 죽고 시작하는 게 낫죠. 안녕. 계속 <목소리> 여기 앉아 있지 마. <목소리> 좋아, 오늘도 정의를 지행하러 왔어. 자 한번 뒤져 봅시다. 보트를 뒤져라. 아니, 보트를 찾지 해라. <목소리> What the fuck? 뭐라구요? 와와와 와우, 와우, 어 리얼 우 와우, 갑자기 분위기 싸우지는 거임 후. 미쳤다 우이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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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가 범위 위탈. 음. 방해 전파. 이거 누가 나한테 쏘는 것 같은데, 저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도 쏘시면 안 되거든요. 저 선량한 시민이거든요. 저의 거 아닙니다. 저의 거 아니에요. 쩐씨 에코 아니라고 아니, 왜 사람말을 못 믿어 얘네들은 와 전쟁하는거 봐요 아 발전기를 죽여버려야지 아니 그니까 왜 나한테 그래 어 우와 어 총알패기 오! 어! 어! 부서졌다. 니네도? 아니, 왜 나한테 난리야, 이씨! 아얘 발각된 게 컸다. 보트를 훔치려면은 얘들 보안을 약화시킬 필요가 있죠 착 둘러보다가 이런 놈한테 중앙에 있는 애한테 라인 걸고 그 다음에 어? 뭐죠 이 남자? 방해 전파가 분명 있는데 방해 전파 누구냐 함정 세팅해 두고요 돈 빼앗고요 흠! 흥미롭군. 어 여기 있다. 찾았구나 방해전파. 방해전파는 정말 도움이 안 되는군. 야 깽딱 전쟁이야? 왜 대전쟁이야 이거? 오오어넘넘넘넘 oh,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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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방해전파 이거 왜 생긴 거지 이거 음 입구에서 전쟁남 달리나슴 걸세면 되지. 아 s h <laughs> 자 그럼 이제 보트를 어떻게 숨긴다. 아니 보트를 어떻게 챙긴다. 그. 그아... 쟤가 꼭 퍼포먼스카 그래 퍼포먼스카 이거 찾으려다가 주문해 뭐야 제 차죠 멋있죠 너무 멋있죠 컨트롤을 잘안 먹습니다. 이거 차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경찰병력 진입하는 것좀 보세요. 어우, 너무 멋있잖아. 싹다 경찰서에서 끝나, 이 게임은. 아저씨이이 크 아! 네, 지금 들어가면은 경찰한테 오히려 털립니다 제가. 제가 털려요. 이거 가만히 있다가 차 뭐지? 아, 내가 불렀지. 킬러 두명 불렀지. 가서 처리하고 와. 왼쪽으로 글 도네. 저 상황을 지금 볼 수가 없네요. 근데 대신 경찰이 깔렸어. 임들 집안 가세요? 임들 집을 안 가시나? 지금 네, 집 가셔야 되는데. 와우, 파트, 파트! 집 가신다. 집 가신다. 자, 깔끔이 어서 오세요. 깔끔하고만 에, 역시. 공권력은 아주 뛰어납니다. 왜왜왜왜왜왜왜왜왜 왜왜왜왜왜왜왜왜 왜. 아, 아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전 아닙니다! 전 아닙니다! 슈 배터리나 챙기자고. What are you doing here? 심지어 갱단이 이겼어. 아무것도 안 해, 이 사람은. 가서 추적이라도 하세요, 이렇게. 불쌍. 아,

아, 나 원래 이렇게 갈 생각이 아니었는데 다 죽었어 자기네들끼리. 아, 엑세스키. 엑세스키 어, 찾아야죠. 아, 귀찮네. 이런 것도 다 이렇게 되면서 말이야. 열고 아, 타자. 이제 이 보트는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할수 있는 겁니다. 어, 음? 와, 빠르다. 이 표, 빠르다. 어! 나이배 아, 타고 싶어. 크으... 짱. 야 너무 멋진 거 아니냐 이 차? Ready? I'm way ahead of you. <laughs> 음. 아. 퓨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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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체 뭐지? 데드쎅 야~~ 너네 폭죽놀이도 이렇게 할줄 알았냐? 우와~~ 우와 멋있잖아? 우와 폭죽놀이를 이거 그림을 그렸어? 공중에 데드쎅이면은 <웃음> <웃음> 아주 어리석군. 에헤헤. <laughs> 어, 여기 섬이네. 아, 옷줍기. 어, 심지어 와, 레벨업까지. 꺼져. 조용히 있어. 됐으. 끝. 후차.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